안녕하십니까. 고용과 노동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산고용노동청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청소년들이 알바를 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오늘도 청소년들이 알바를 하면서 꼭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알아보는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청소년 알바에 대해서 도움 주실 분 나오셨습니다. 부산지방고용노동청 근로개선 지도 1과에 근무하고 계시는 조윤서 근로감독관께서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감독관님.
안녕하세요.
감독관님, 오늘은 또 어떤 유익한 정보를 알려주실 건가요?
네, 오늘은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한 가산수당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에 연차 유급휴가, 그리고 퇴직금 지급 여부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청소년 근로자들이 근무할 때 유의해야 될 사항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상당히 많은 유익한 정보를 알려주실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자, 성인 근로자 같은 경우는 연장 근로를 하게 되면 가산수당이 붙잖아요, 그죠? 청소년들도 붙는가요? 어떤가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년 근로자들도 성인 근로자와 동일하게 연장 야간 휴일 근로에 대해서 가산수당이 지급이 되는데요. 일단 사업장 같이 근로하는 근로자 수가 5인 이상 근로자들이 구성되어 있을 때 이 가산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고, 청소년 근로자 같은 경우에는 하루 7시간, 그리고 주 최대 35시간 이후의 근로에 대해서는 이제 연장수당, 그 다음 10시부터 아침 6시까지에 대해서는 야간수당, 그리고 휴일 근로에 대해서는 휴일수당을 가산하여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최저시급이 8,350원인데 50% 가산해서 지급하게 되면 12,525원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네. 자, 그렇다면 청소년 근로자에게 연차 휴가도 있나요?
네, 동일하게 연차 휴가도 부여됩니다. 일단 근로자 수가 5인 이상인 사업장에서 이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가산수당과 동일하게 일단 근로자 수가 5인 이상 근로를 해야 이제 뭐든지 해당이 되고요. 그다음에 청소년 근로자가 주 15시간 이상 근로하는 경우에는 연차 유급휴가를 부여받게 되는데, 일단은 한 달 만근 시에는 그 다음 달에 사용할 수 있는 하루의 연차 유급휴가가 부여가 되고요. 그 다음에 1년 근무를 하게 되면 그 다음 해에 사용할 수 있는 연차 유급휴가가 15일 부여됩니다. 만약에 연차 유급휴가를 사용하지 않게 되면 미사용 연차 유급휴가 수당을 지급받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청소년 근로자도 1년 이상 한 사업장에서 계속 근무를 하게 되면 퇴직금이 발생이 되는 건 마찬가지인가요?
네, 마찬가지입니다. 청소년 근로자들도 성인 근로자와 동일하게 1년 이상 한 사업장에서 계속 근무하게 될 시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청소년 근로자가 주 15시간 이상 근무를 하게 되고 근로기간 동안 근로에 단절 없이 계속 근무하게 되는 경우에는 퇴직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만약에 사장님께서 퇴직금을 임금에 포함해서 지급하게 된다 하더라도 그것은 무효고요.
네.
퇴직금은 퇴직 시 발생하게 되는 금품이기 때문에 사장님께서 청소년 근로자가 퇴직하게 되면 이제 퇴직금을 지급하게 하면 됩니다. 네.
네, 그렇군요. 아까 감독관님께서 처음에 청소년들이 일할 곳이 있는 반면에 또 일할 수 없는 곳이 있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청소년들이 일할 수 없는 곳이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청소년 근로자들이 근무하면서 유의해야 될 사항 중에서 우선은 근무 장소가 가장 중요할 수 있는데요.
네.
일단은 만 18세 이상 미만의 이제 청소년들 같은 경우에는 단란주점이나 유흥주점, 비디오방, 숙박업, 그리고 주류 판매 목적의 카페업이나 특히 PC방, 비디오방 이런 데서 근무할 수 없으니까 이 점은 좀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네. 자, 청소년 근로자 같은 경우는 성인 근로자하고 달리 일을 하기 전에, 알바를 하기 전에 부모님 동의를 받아야 된다고 알고 있는데 맞는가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청소년 근로자의 경우에는 취직할 때 필요한 서류들이 있는데, 일단 만 18세 이상인 경우에는 부모님 동의 없이도 취직이 가능하나, 이제 만 15세 이상, 만 18세 미만인 경우에는 가족관계 증명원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친권자 혹은 후견인의 동의서가 필요합니다.
네.
그리고 만 13세 이상, 만 15세 미만인 경우에는 고용노동부 장관이 발부한 취직 인허증이 있어야 취직이 가능하고요. 만 13세 미만의 경우에는 예술공연 참가를 위한 취직 인허증이 있는 경우가 아니면 취직이 불가합니다.
네, 그렇군요. 청소년 근로자 같은 경우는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부당한 근로를 강요당하는 경우도 더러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네, 일단은 만약에 청소년 근로자들이 그만둔다고 했을 때 이제 사장님께서 너 그만두기 전에 새로 일할 사람 너가 데려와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가 있다고 또 들었고, 그 다음에 만약에 너 그만두게 되면 마지막 달 임금은 없다 이렇게 말하는 경우도 있다고 들었는데, 이건 전부 다 무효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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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네.
법적으로 지급받아야 되는 임금은 무조건 지급받을 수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청소년 근로자들도 일하는 내내 끝까지 열심히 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네. 그런 거 청소년 여러분들 그런 부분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는 얘기죠.
자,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청소년 근로자들이 일을 하면서 부당한 대우를 만약에 겪었다. 그럴 경우 구제 신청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네, 청소년 근로자가 근무를 하게 되면서 부당한 경우를 겪게 되면 고용노동부 고객상담센터 1350번으로 전화를 해서 상담을 하셔도 되고요.
네네.
만약에 청소년 근로자가 다니는 학교에 알바 신고센터가 운영되고 있으면 그곳을 이용해도 되는데, 이제 그것으로 해결되지 않는다고 한다면 지방 관할 노동청에 방문하셔가지고 상담 또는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네.
만약에 신고를 하게 되면 근로감독관이 신고 사건에 대해서 수사를 하고 법 위반 사항에 대해서 법 위반 사항에 한하여 이제 조치를 취할 수 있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조금 기억해 두셨다가 필요할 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그 부산지방고용노동청 근로개선 지도 1과의 조인서 근로감독관님과 함께 청소년들이 알바를 하면서 꼭 알아야 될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조인서 감독관님 오늘 수고하셨고요. 네. 여러분 오늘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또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고용과 노동의 유익한 정보를 제공하는 부산고용노동청이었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